서서 하는 운동은 몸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전신의 균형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서 있는 자세는 자연스럽게 코어와 하체 근육을 사용하게 만들어 몸의 중심을 잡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를 통해 자세가 안정되고 신체 전체의 균형이 잡혀 일상적인 움직임에서도 더 단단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체는 신체의 하중을 지탱하는 중요한 부위로 서 있는 상태에서의 움직임은 허벅지, 종아리, 엉덩이 등 큰 근육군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혈류 흐름이 개선되고 하체 부종이나 피로가 완화되며 전신의 활력이 높아집니다. 자세 교정과 체형 개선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서서 하는 운동은 몸의 정렬을 바로잡고 척추를 곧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구부정하거나 틀어진 자세를 완화합니다. 특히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으로 인해 약해진 근육을 회복시켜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쉬운 신체 구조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신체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